계곡 옆에 모여 사는 식물. 물가에 있지만 햇빛을 피할 그늘도 없고 물에 뛰어들 수도 없습니다. 바위손은 바위에 붙어 사는 이끼류. 잎이 누렇게 변해 얼핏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위손은 스스로 몸을 웅크린 겁니다. 그늘이 없다면 스스로 그늘을 만들어야 하죠. 게다가 바로 앞에 물이 있지만 마실 수 없습니다. 이동할 수 없는 식물. 식물이 목마름을 견뎌야 하는 시간은 동물보다 훨씬 깁니다. 역시 몸이 뒤틀려 있는 개부처손. 이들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죽지 않았다면 식물은 다시 살아납니다. 죽은 식물이 살아나는 것 같은 변화. 단 몇 시간 만에 일어나는 이 변화 때문에 이 식물은 부활식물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경쟁이 치열한 열대 지역. 식물은 의외의 장소에서 자라기도 합니다. 이 식물은 상상하기 어려운 장소에 있습니다. 줄타기 하는 식물. 꽃을 피웠다는 것은 이곳에서 건강하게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은커녕 흙도 없는 이곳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캐톱시스는 물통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변형된 잎들은 빗물받이 역할도 하죠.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한 저축. 덕분에 아슬아슬한 공중 줄타기 삶이 가능해지죠.
식물에겐 광합성을 위한 햇빛, 물뿐만 아니라 성장에 필요한 양분도 필요합니다. 로라이마의 뜻은 물의 어머니. 해발 2810m에서 내리는 비가 산 밑 저지대까지 이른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것의 연간 강수량은 9000ml, 지구에서 가장 비가 많이 오는 곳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로라이마의 물이 마를 때는 드물죠. 로라이마산 정상은 평평합니다. 강한 비바람이 모든 것을 깎아냈기 때문이죠. 비 오는 사막. 사람들은 이곳을 그렇게 부릅니다. 비바람이 모든 것을 쓸고 내려간 척박한 땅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조금의 흙이라도 있다면 식물은 존재합니다. 정상, 서쪽에 있는 크리스탈 밸리. 보석들 사이에서도 뿌리는 내립니다.